지금 물어보신 거는 이미 육십 세가 되셨는데 연금을 준비하는 방법이잖아요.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박곰희 티비.
박곰희티비
올해 퇴직입니다.
올해 퇴직이에요?
네. 근데 이제 한 이 년 정도 더 다니긴 해요.
요즘에 은퇴하시는 분들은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면 육십 세시지만 몇 년 더 하시는 거잖아요.
네. 엄마가 아빠한테 항상 칠십 세까지 일하라고 하기 때문에 <laughs> 오 년까지만 더 일한다고 치고.
어, 요만큼은 일을 하십니다. 그리고 요만큼은
국민연금 저 때 나오잖아요. 육십오 세 때.
부모님들 더 빨리 나오잖아요.
어, 그래요?
아니,
근데 이제 수령을 안 하겠죠. 신청을 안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미루면 조금 더 금액이 커지니까. 우리 부모님들은 이제 육십 세 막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는 육십오 세 때 나오잖아요. 그 사이에 있는 사람들은 나이에 따라서 육십일 세, 이 세, 삼 세, 사 세, 오 세 나오는 연도가 다 다릅니다. 근데 결국에는 지금은 육십 세, 우리 때는 육십오 세 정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칠십 세까지는 일하신다고요?
아니, 엄마의 바람은 칠십 세까지 일해라 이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육십오 세까지만 일해도 되지 않을까.
네. 음, 그러면 자, 이렇게 일을 한다고 가정하고요. 지금 여기서 연저를 오픈한다는 거죠. 오픈을 했을 때 어떤 걸 기대할 수 있는가? 첫 번째로 오 년 동안에는 뭐 할 수 있죠?
음. 적립.
그렇죠. 세액공제 받을 수 있죠. 세액공제 받으면서 적립을 할 수 있는데 얼마나 넣으실 거예요?
얼마나 넣어야 될까요?
일단 부모님이 연금을 수령하려면 늦게 시작했잖아요.
네.
늦게 시작하면 이게 절대적인 시간을 확보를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뒤로 미뤄야 됩니다. 왜냐면 연금은 오 년 붙고 수령할 수 있는데 육십오 세 때 바로 수령을 해버리면 금액이 너무 작죠. 금액이 나오면 이게 개인연금이 아니라 개인 용돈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한 달에 막 오만 원, 십만 원 나오게 사실 이런 거 진짜 많거든요.
제가 대략 생각한 거는 육십오 세쯤에 국민연금 수령을 신청한다 치고 아빠가 퇴직금이 나오잖아요. 근데 걔가 아이알피에 들어있으니까 걔도 육십오 세까지 계속 굴려요.
네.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 때까지.
네, 그래서 저 때는 일을 하니까 사실상 막 연금이 필요하진 않아서 오 년 동안은 퇴직 아이알피도 굴리고 국민연금도 미루고, 그러면 이제 연저도 오 년치가 만들어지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연저는 금액이 적을 테니까 연장시키고 육십오 세쯤에 퇴직 아이알피랑 국민연금 둘 중에 하나를 뽑아 쓰든지.
음. 음. 이야, 계획 잘 짜놨네?
아니, 그러니까 머릿속으로는 이런데 이거를 실현시켜주세요.
정말 잘 짜놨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 국민연금은 뒤로 미루면 금액이 더 커지고 이때 나오면 평생 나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미루는 것에 따라서 몇만 원 더 올라가는 게 평생 나오기 때문에 미룰수록 좋아요, 이때는. 자, 그 다음에 퇴직연금입니다. 근데 퇴직금을 받은 아이알피일 거고 이거는 금액이 되게 큽니다.
별로 안 커요. 중간에 뽑았어가지고.
아, 정산하셨구나.
네.
그러면 요거 받은 거 대략 이때까지는 일하니까 필요 없고 이때 국민연금 나오실 텐데 미뤄서 여기서 스타트해서 쭉 평생 나옵니다. 요거는 무한히 나오죠.
음.
자, 그 다음에 퇴직금도 여기서 받으시게 되는데 이것도 어차피 일하시니까 띄워서, 자, 띄우되 이때 만원 수령해놔야 되는 건 알죠?
어, 네.
하자마자 아이알피에 통째로 넣어놓고 만원만 수령 신청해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시기가 돌아가기 시작하기 때문에, 자, 그거는 오 년 뒤에 이때 쓰신다고 생각하면 이게 얼마만큼 나올 것인가, 무한히 나오진 않습니다.
네.
금액이 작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뭘 해야 되나요? 배당주택으로 바꿔야 되죠.
아, 예를 들어서 퇴직 아이알피에 들어있는 돈이 일억이라고 쳐요.
네.
그러면 거기에 어, 꽤 많이 나오겠네.
그쵸. 이때부터 배당주 세팅을 해야 됩니다. 배당주 세팅을 한다는 것은 배당주 세팅하고 그 다음에 배당금만큼만 뽑았으면 이거 무한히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요. 왜냐? 이유를 알려줄까요? 깻님한테 돈 안 물려줘도 되기 때문에.
어, 그쵸.
그러면 조금씩 줄어들어도 되죠. 배당주로 세팅했을 때 배당 포트 깻님이 짜고 있는 것처럼 부모님 정말 보수적으로 짜도요. 놓으셔야 되니까. 그러면 진짜 러프하게 짜도 한 오 퍼센트짜리 짜면 되잖아요. 오 퍼센트인데 얼만큼 뽑으면 되겠어요? 한 육 퍼센트 뽑으면 돼요.
그럼
그러면 일억이면 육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매달 오십만 원입니다. 매달 오십씩 여기서 더 더해지게 된다는 거고, 자, 그게 뜻하는 건 아주 서서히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거의 무한히 써질 겁니다. 아니면 조금 더 욕심내요. 딸한테 십 원 한 푼 안 주고 그냥 부모님 쓰시게 한다면 이 팔까지 올려요. 그냥. 이게 몇 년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조금 빨리 고갈 시간이 줄어들 수는 있겠죠. 하지만 초반 즐거운 액티브 시니어를 보내시기에는 충분할 겁니다. 왜냐, 뒤는 깻님 지금 돈 모으고 돈 버는 거 보니까 하나도 준비 안 해줘도 돼. 그 들으시죠? 깻님 부모님 <laughs> 따님 돈 진짜 잘 모으고 투자 잘하고 있으니까 그 물려줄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의 라이프를 위해서 다 쓰시기 바랍니다.
<laughs> 좋아하겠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 회사에 묶어둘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개인연금을 더하게 되면 이제 럭셔리한 삶을 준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여기에 열리게 됩니다. 왜냐?
네.
부모님 세대는요, 국민연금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음,
거기다가 퇴직금이라는 것도 이렇게 받쳐주고, 그리고 우리 부모님 세대 때는 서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요, 보통 자가를 평생 모아 오신 걸로 산 걸 하나씩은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게 올랐건 안 올랐건 그거 팔면 돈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 기본적인 생활은 보통 해결이 돼요. 그러니까 집을 사셨던 분들이나 예적금 하셨던 분들도 심지어 국민연금과 가지고 있던 자산만으로도 어느 정도 많이 해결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인연금은 이제 럭셔리한 삶을 준비하는 요소가 됩니다. 그러면 육십 세 때 지금 여십니다. 칠십까지 부어보자. 얘는 조금 늦게까지.
네.
이렇게 여기서 시작을 해서 받기 시작한다면, 자, 우리가 이때까지 모은 걸로 또 배당주 세팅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팔 퍼센트 세팅, 이게 자가배당이 포함이 되는 겁니다.
음,
요거 팔 퍼센트라는 건 배당금 더하기 자가배당의 컨셉입니다. 자가배당이라는 건 원금 깎아서 빼겠다는 거죠. 근데 왜? 천천히 줄어들어도 되니까 인 겁니다. 그러면 자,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자, 퇴직연금 오 년 정도 목돈이 운용을 해야 돼요. 그리고 요만큼은 적립식으로 운용을 해야 돼요.
네.
자, 여기서 운용에 대한 전략을 잘 챙겨주지 않으면 그냥 내 돈 넣어서 내가 빼는 셈이 돼버립니다. 이때가 중요한데, 개인연금 지금 해도 몇 년 정도 확보가 되죠?
십 년, 오 년.
십 년 확보되죠. 위에 있는 거 오 년. 그리고 이 뒤는 어차피 배당금으로 돌아간다고 셈치니까 그렇게 불어날 거 생각하지 말자고요.
네.
자, 십 년이면 충분하죠.
음, 투자를 하기에
네. 그리고 위에 거는 이미 목돈이죠. 목돈은 오 년이면 충분하죠. 왜냐하면 목돈 가지고 미국 주식 다 살 거 아니니까. 하지만 적립식은 미국 주식 다 사는 거 그런 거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십 년으로 떼서 봤을 때, 자, 미국이든 우리나라든 어느 과거든 주식만 한다고 해도 십 년이라는 기간을 이렇게 딱 떼내보면 그 어느 것도 우리를 힘들게 할 가능성 거의 없어요. 미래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 거니까, 적립식 운용하실 때 여기서는 어떻게 해줘야겠어요?
공격형.
그렇죠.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의 금액을 해주면 좋을지 한번 고민해 봅시다. 자, 이것보다 먼저 퇴직금 받는 거는 목돈일 거예요. 그냥 작아도 몇 천이고 많으면 진짜 억이 찍히는 돈들이 나올 건데, 그거 바로 포트 짜가지고 해줘도 되는데 뭐 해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그냥 고민 포트 해줘요.
그래서 퇴직금이 일억 정도가 나온다 쳐요.
음.
그러면 걔를 그냥 한 방에 박곰희 포트로 자산 배분을 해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고 걔는 떨어져도 올라도 오 년 동안 그냥 묶어 놓는 거죠.
그렇죠. rebalancing만 해주는 셈이 되잖아요.
음.
그거 오 년만 딱 해요. 오 년만 딱 하면 이제 자산 배분을 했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칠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률을 가지니까, 자, 오 년 동안 칠 퍼센트가 해마다 복리로 팍팍팍팍팍 하면 목돈은 많이 불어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배당 세팅해서 받으면 되니까 여기는 더 이상 고민할 게 별로 없어요. 목돈에 대한 솔루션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십 년 동안 적극적으로 굴려서 할 건데, 적극적으로 한다는 것은 이제 십 퍼센트 이상의 기대 수익률을 가지고 한다는 건데, 여기서 고민해 봐야 될 건 얼마 할 거냐입니다. 자, 십 년 얼마 하는 게 좋겠어요?
그래도 오십만 원씩은 넣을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렇죠.
월?
오십이면 일 년에 육백, 십 년이면 육천이죠. 작지 않습니다. 육천의 수익까지 보태져서 플러스 알파가 될 테니까.
아, 근데 여기서 저는 또 생각했던 게 아빠가 주식을 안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이에스에이 계좌도 생각하긴 했거든요.
음.
그래서 삼 년치잖아요.
돈이
십 년 기간에 아이에스에이를 해지할 수 있는 게 세 번이잖아요. 그래서 대략 육천까지 세 번 채우면 일억 팔천이 되는데 그렇게는 안 되나?
칠, 그 돈이 되게 많이 <laughs> 들어가는데, 돈이 다 있으시면 괜찮은데,
지금 가지고 있는 돈으로. 아, 그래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빠가 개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거를 조금씩 아이에스에이로 옮겨서 연금으로 넣는 준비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지금 하고 있던 주식 자체를
네, 지금 막 돈이 막 엄청 많은 건 아닐 것 같은데 주식에 투자한 게 예전 기억으로는 <laughs> 맨날 잃고 슬퍼하는 것만 봤어가지고 <laughs> 지금은, 지금은 모르겠어요.
흔한 우리 아버지들.
잘 되고 있는지.
그, 음.
그래서 그렇게 슬퍼할 바에는 차라리 안전하게 연금으로 옮기는 연습을 해가는 게 낫지 않나.
그러면 자, 연금저축은 열어가지고 십 년 동안 적립식을 하는 적극적인 포트, 그냥 작으니까 티디에프 할래요?
아, 그것도 괜찮겠다.
그러면 지금 아버지께서는 나이가 있으시지만 어쨌든 칠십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잖아요. 주식을 많이 하시는 적극적인 하신다면 어, 나이에 육십을 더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공칠공을 사셔야 되는 거죠. 이공칠공 아직 심지어 있지도 않아요.
아,
그 주식 한 칠십 퍼센트 들어있단 말이에요. 이공육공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죠. 왜냐, 작을 때 신경 쓰는 거 별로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오십만 원일 때는 이게 한 천 될 때까지는 그냥 오십만 원 천 되는 건 거의 이 년인 거죠. 그러니까 앞에 이 년 동안은 뭐 하면 된다? 그냥 이공육공으로 적립식을 해요. 자, 쭉 모으고 있다가 삼 년 차가 되었을 때 드디어 아이에스에이를 붙게 가지고 거기 목돈을 통째로 연금에다가 엎어주면 됩니다. 그럼 확 커지죠. 그때 이제 티디에프 팔아가지고 전체를 포트로 만들어줘요.
그러면 자산 배분 포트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네? 자산배분 포트.
근데 아이에스에이는 사실상 아빠가 안 해봐가지고 안 할 가능성도 없지 않거든요. 그럼 저거를 빼고 그냥 개인연금만 월 오십씩 이렇게 넣는다고 치면 저거는 그냥 계속 티디에프를 쭉 사주면 되는 거겠네요.
그렇죠. 이 년 동안 쭉 사주고 이 년이 지나고 나면 이제 천만 단위의 돈이 될 테니까요. 그때 고민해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이에스에이를 확실히 넣어야지 저는 좀 유의미한 연금이 나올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지금 물어보신 거는 이미 육십 세가 되셨는데 연금을 준비하는 방법이잖아요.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 퇴직금이 이미 목돈이어서 자산 배분합니다. 요거는 적립식이니까 초반에는 티디에프 했다가 뒤에 가서 뭐 자산 배분 정도가 되겠죠. 제일 중요한 건 추가로 아이에스에이를 열어가지고 여기서는 하고 싶은 투자 마음껏 하시면 되니까 삼 년 뒤에 목돈이 만들어지는데 지금 대략적으로 육천 알파를 만들어진 거잖아요. 자, 요거 뚝 떼가지고 연금에다가 엎고 다시 또 시작해가지고 또 삼 년 지나서 또 육천 알파를 만든다. 자, 육천 알파를 만든다는 이 자체는요, 이 돈은 어디서 나오는가? 그동안 다른 자산으로 가지고 있던 것들을 점점 연금으로 넣기 위해서 아이에스에이를 활용하는 거죠. 아이에스에이라는 이걸 통해 가지고 연금에다가 넣기 위한 거고, 그러면 연금에서 오십씩 넣는 거는 일 년에 육백이니까 팍팍 불어나지 않지만 삼 년에 한 번씩 몇 천이 엎어지게 되면 연금의 자산은 금방 그냥 억대로 쭉쭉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과제는 하나만 남아요. 이 삼 년에 한 번씩 육천이 넘는 이런 돈들이 어디서 나올 수 있을까? 근데 일을 하시는 동안에는 이게 가능하죠.
음.
왜냐, 한 달에 백오십만 원씩만 저축을 꾸준히 해주시면 나오는 돈이니까 그때 육십이 넘어서 은퇴하시고 나서 하시는 일은 급여가 줄긴 하겠지만 그만큼 자녀 교육비나 이런 게 지금 안 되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기도 하거든요.
엄마가 근데 벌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조건이 괜찮네요. 그러니까 백오십 쭉 부으면 이 육천 알파는 쉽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뒤에 있는 육천 알파는 은퇴하신 후가 될 수도 있잖아요. 두 번째까지는 괜찮지만 세 번째 이제 육천 알파는 약간 다를 수 있죠. 이때는 육천이 아니라 삼천 알파가 되면 되니까. 그러면 봐봐요. 육천, 육천, 삼천 벌써 이거 얼마예요? 일억 오천원이잖아요.
어, 그러면은 육천을 만약에 아이에스에이를 연금으로 전환할 때 어쨌든 목돈이 담겨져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저기서부터는 다시 박곰희 포트로 세팅하는 게 나아요?
고민될 땐 그게 제일 낫죠.
음,
목돈이 되어서 운용하는 것에 고민이 된다. 무조건 저렇게 가면 됩니다.
괜찮은데?
제가 지난달 아이에스에이 만기 자금 도래했거든요. 만기 자금을 통째로 떼가지고 그 연금으로 옮겨봤어요. 와, 이거는 진짜 균열이에요, 균열. 연금 진짜 적립 열심히 해가지고 세액공제 받고 있었잖아요. 여기에 진짜 너무 큰 게 들어와. 큰 게 들어오니까 포트가 쫙 새로 한번 정리가 돼요. 심지어 포트 비율 맞춰서 사주는 것만으로 이미 rebalancing 거의 다 돼요. 근데 이런 이벤트가 삼 년에 한 번 정도 와준다면 연금에 정말 큰 부스트가 걸릴 것 같거든요. 그리고 묶이지는 않지만 사실 연금으로 그렇게 넣으면 제가 생각해보니까 세액공제 안 받은 거니까 출금이 되긴 하잖아요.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연금에 대한 니즈가 강해져가지고요. 그 돈 연금은 잘 쓸 것 같아요. 이상한 데 엄한 데 안 쓰고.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아빠는 개별 주식 투자를 할 게 아니라 연금으로 이렇게 옮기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전혀 모르거든요.
그거는 근데 어차피 안 하실 것 같고 그걸 먼저 하게 해봐요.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주식하도록 해요.
그러니까요.
개별.
아이에스에이조차 안 하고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이에스에이를 열어줘요. 왜 이거 하는 거니? 아, 어차피 똑같은 거 할 거면 여기서 배당주 받을 때 세금 엄청 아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식으로 이동은 안 된단 말이에요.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최근에 많이 올라왔겠죠. 그거를 하나씩 매도시켜요.
팔아.
그림 그림 설명했다. 자, 이제 아버지한테 어떻게 하게 될 거냐면 지금 아버지는 뭘 가지고 있냐면 위탁 계좌를, 심지어 음, 수수료 비싼 거.
설득. 위탁. 그것도 심지어 네.
아, 안 돼. 이거 나 진짜 너무 마음 아파. 이거는
근데 다행히 아빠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안 해서 다행이긴 한데 어쨌든 옛날 옛적 계좌를 갖고 있어요.
자, 옛 계좌를 가지고 계십니다. 자, 옛 계좌는 쓰지 말라 했어요.
이거.
동학개미 운동 이후에 나온 계좌를 써야 돼요. 이천이십일 년 돼 있는 것부터 쓰면 됩니다. 자, 옛 계좌에다가 이렇게 주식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어떤 거는 플러스가 있을 수 있지만 어떤 거는 마이너스 막 크게 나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부끄러워 잘 안 보여주시는 게 보통인데 어쨌든 이걸 들추지 마요.
이 허물을 들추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아이에스에이를 하나 만들려고 계속 꼬드겨요. 이거 혜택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터요. New. 어차피 여기서 주식 매매 수수료도 훨씬 이거보다 작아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수익 난 거 있잖아요. 그러면 아버지께서 이렇게 자랑하실 거예요. 야, 내가 이번에 그거 수익 났다, 팔았다, 팔면 그거 옮겨서 해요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캐시를 들고 오는 거죠. 또 마이너스 났던 거 시간 지나서 플러스 나면 그거 드디어 올라왔어요, 팔았어요, 어, 팔면 이제 가지고 와요. 그 다음부터 할 건 여기서 하도록 해요. 자, 이 작업 몇 년 걸립니다. 한 이 년이 걸려도 돼요. 나중에 많은 게 여기로 넘어왔습니다. 언젠가는 얘는 이제 없애야 되겠죠. 자, 여기다가 아이에스에이 돈을 많이 모았습니다. 삼 년 훨씬 더 지나도 되니까 한 사, 오 년 됐어요. 옮겨오는데 그만큼 걸린 거예요. 드디어 여기서도 충분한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아, 이제 한번 해지해 줍시다. 해지를 하게 하고요. 해지를 하면 요만한 이런 목돈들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 계좌도 해지하고 따로 아이에스에이를 새로 만들어요. 당연히 어, 이거 좋네. 근데 문제, 새로 만들면 한도가 갑자기 부족해집니다. 만기 자금을 전부 넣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일부 이거 넣어요. 이천 이 정도 들어가니까. 자, 넣었습니다. 자, 나머지 있는 거, 야, 이거 어떡하니? 라고 하면 연금에다 넣으면 됩니다.
어, 이 전략 괜찮다.
<laughs> 연금에다가 그거 이렇게 넣으면 돼. 아, 그래? 아니, 넣으면 야, 연금에 묶이는 거 아니야? 어떻게 대답하면 돼요? 아, 이거 묶이지 않아. 급한 뽑으면 돼.
아, 근데 이거 그렇게 되면 아이에스에서 연금으로 옮기는 경우에 계좌를 하나 더 파요?
음.
위에 보면은 이미 개인연금 저게 일을 하는 동안에 세액공제를 받게 되잖아요.
미리 열어두면 좋은데 그게 필요가 없으니까 안 열어지는 상태잖아요.
음.
그러면 이때는 아이에스에이 만기됐을 때 하나 열어요. 안세공을 열어야 되고, 방금 딱 논리가 완벽하잖아요. 부모님이 어, 야, 거기 연금에 넣으면 묶이는 거 아니니? 아니야, 이거는 세액공제 안 받은 거라서 언제든 출금 돼요 라고 넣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돈을 어떻게 쓰게 될 것인가? 저는 연금 받으실 것 같다고요.
그쵸. 굳이 굳이 안 깨겠죠.
왜냐면 그쵸, 그쵸. 그렇게 돈 필요한 일이 생기지 않을 테니까. 조금 더 시간 지나시고 나면 이제 조금 더 나이가 더 드실 거고 연금이 중요하니까. 그러면 나중에 자, 아이에스에이 새로 준비하니까 괜찮을 거고 이 안세공의 금액이 되게 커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수령 신청 또 해주면 되는 거죠, 나중에.
오, 어, 이 전략 괜찮네.
네. 아이에스에이를 터서 주식을 조금씩 옮긴다. 만기가 되면 해지를 한다. 아이에스에이를 새로 열어가지고 다시 시작한다. 만기 자금의 일부를 연금저축으로 옮긴다. 묶이지 않는다고 달랜다.
그러고 노후에 연금을 수령시킨다.
네.
어, 완벽하다. 근데 저 아이에스에이에서 투자를 배당주로 시키고 싶긴 하거든요.
오.
근데 지금 엄마를 이천으로 해주고 있어가지고 엄마가 배당금이 계속 나오는 거를 아니요.
음. 아, 똑같은 거 깻잎 포트로?
그냥 엄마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본인 거보다 왜 엄마 걸 더 공격적으로 해줘요?
배당금을 좀 더 많이 받게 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좀 공격적으로 하긴 했는데 어쨌든 엄마가 그게 월마다 계속 들어오잖아요.
음. 음.
기뻐하는 게 보여요.
음.
그래서 이제 아빠도 엄마의 그런 얘기를 들으면 귀가 팔랑팔랑하지 않을까. 그래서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음. 주식 투자자에게 월배당을 느끼게 해주는 거죠. 자, 우리나라는 연말 배당 그동안이었기 때문에 주식 투자자들이 사실상 배당금의 행복을 누리지 못한 채 지금까지 있었어요. 심지어 플러스 고배당도 월배당 바뀐 지 오래 안 됐기 때문에. 근데 그 경험을 해주시게 되면 이제 아, 이게 되게 좋은 거구나 라는 경험을 해줄 수 있죠. 자, 아이에스에이에서 배당주 하는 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 이, 이모지. 정말 해맑죠? <laughs> 연금에 대한 걱정 일도 없어 보이는.
연금 수령을 말한 게 맞나? 자, 이 페이지는 그거예요. 젊은 사람들의 연금 수령 어떻게 뭘 알고 있으면 되는가? 알고 있을 필요 없어요.
오, 진짜요? 그냥, 어, 그냥 하라.
모으는 것에 최선을 다해요. 답은 그거예요. 많이 모으면 다 해결된다. 된다.
아, 그러면 이제 사회초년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금 바로 시작하면 된다는 거네요?
네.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고, 이런 그림 아시죠? 제가 이번 책에서 만들었던 거. 월 오십을 회사 얼마나 다니죠? 이십 년 다니면 얼마죠?
모여지는 게 삼억.
삼억이 만들어집니다. 자, 요 그림으로 그냥 편하게 가시면 되고, 월 오십이 초년생한테는 높잖아요. 이거 평균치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네.
제가 정했습니다. 자, 사원 오만 원, 중견 사원 한 십만 원, 자, 대리 아낍시다 십오만 원, 과장 한 이십만 원, 차장 이때 확 늘려도 돼요. 이때는 이렇게 해도 돼요.
삼십.
자, 부장님 당연히 칠십오 해야죠. 자, 이때 차이가 있는 건 이때 즈음 되면 큰 돈 쓸 일들이 다 해결이 돼요. 이 이후로의 라이프는 아주 안정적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이후로는 본인 거 챙겨야 되는 거예요. 많이 많이. 이것도 오십으로 늘렸으면 좋겠어요.
그니까 차장님 정도 됐으면 오십 해도 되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 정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딴 거 하느라 안 하는 거니까.
아, 그러면
자, 이 정도로 모은다면 직장생활 하는 동안 평균적으로 오십 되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이거 어차피 금액 다 따로 계산해서 합치는 건 너무 무의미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회사 생활 하는 동안 어쨌든 한 달에 한 오십 정도는 내더라 라는 개념으로 오십이 쭉 부어요. 그래야 공식이 간단해지는 거니까. 이십 년 부으면 삼억 되고 삼십 년 부으면 육억 됩니다.
육억.
이거 이거 안 되면 어떻게 그런 고민하지 말고, 그거는 지구온난화 오는데 뭐 그런 거 걱정하는 거는 다를 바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자, 온다고 생각하고 준비하는 겁니다.
지금 살아 숨 쉬어도 되나?
젊으신 분들은 생각보다 오십씩 부으는 게 큰 돈이 된다. 자, 이건 뭐죠?
이거 예전에 연금 담보대출 얘기했던 게 기억나가지고 갑자기 돈 필요하면 이거 실행하면 되는지 궁금해서 찾아봤거든요.
음. 네.
우리 그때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했었잖아요.
음. 네. 매담, 주담, 연담. 투자자들에게는 이런 수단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맞아요.
여기서 연담을 해보려고 했다고요?
여기서 이게 실제로 어떻게 되는가 궁금해가지고 일단 대출 금리를 한번 확인해 봤었는데 삼에서 오 정도 돼요.
음. 네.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펀드에 한해서더라고요.
그렇죠. 아, 이거를 그때 얘기 안 해줬구나. 이티에프 안 됩니다.
가지고 이 페이지를 넣어야지 했던 이유가 이제 아, 나도 나중에 큰 돈이 필요하게 되면 이거 대출 실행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걸 이제 살짝 살펴보면서 아, 수수료 지금 어떻게 됐지?
음. 음. 음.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우리 투자증권만 살짝 내려왔고 나머지는 다 똑같더라고요.
음. 음.
금리 변동이 우투는 한국 증금 네, 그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계속 반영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아, 여기가 증금이죠? 네, 증금.
근데 나머지는 그대로여서 이렇게 알아봤는데 어, 되게 금리 낮다!
음.
이렇게 생각하고 나 이거 할 수 있겠나? 하고 찾아봤는데 펀드 대상이더라고요.
예를 들면 갑자기 이사를 갈 수도 있고, 갑자기 목돈 쓸 일이 있으니까 미리 얼만큼 내가 쓸 수 있을까 좀 가늠해보기 위해서 들어가 봤는데 안 되더라. 왜냐? 깨님은 이티에프 포트이기 때문이죠.
네.
자, 이거 팁을 드리면 대출 받기 전에 뭘로 바꿔야 돼요? 티디에프로 바꾸면 됩니다.
아,
자, 일반 펀드 깻님 안 하잖아요. 안 해봤죠?
브이아이피는 해봤는데요?
브이아이피 정도가 있습니다. 제가 채널에서 다루는 것들 중에서는 거의 이렇게밖에 안 나올 거예요. 근데 티디에프는 대출 한도 많이 나올 거고, 한도를 만약에 더 필요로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음, 채권형.
채권형으로 분류가 되는 티디에프를 골라가지고 매수를 해두시면 되고, 브이아이피는 주식형이니까 들어있는 것의 절반 정도가 대출로 나오겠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깻님 계좌에 지금 연저에 천만 원 있잖아요. 만약에 지금 목돈 쓴다 했을 때 이거 이제 오백 정도는 현금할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근데 만약에 시간이 지났어요.
음.
내년 되면 이제 이게 좀 더 지나서 이천 될 거고, 그러면 천 정도 이런 식으로 올라올 거라, 많은 사람들이 초년생 때 시작을 해가지고 나중에 목돈 필요한 게 보통은 좀 뭐 결혼 같은 이벤트가 있는데 그때 즈음 되면 현업에 있을 때 제가 느끼는 거는 삼, 사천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때는 한 오천 이렇게 막 모여 있으면 목돈 필요할 때 한 이천오백 빼서 현금화 시켜 쓸 수 있는 거죠. 요거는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저는 낫다는 거죠. 어쨌든 계좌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근데 이티에프 말고 대출 직전에 펀드로 바꿔줘야 됩니다. 일반 펀드. 일반 펀드는 이런 것들이 일반 펀드죠.
그래서 한번 조금이라도 해볼까 하다가 안 되길래 지금 방법을 방금 알겠는데 지금 그래서 저거 한번 해보겠다고 펀드로 바꾸고 하는 거는 좀 별로지 않아요?
음, 팔기 싫잖아요.
네, 팔기 싫으니까.
알고만 있으면 괜찮죠. 나중에 급한 일 생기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팁이네, 펀드로 바꾸는 거는.
자, 이렇게 해서 연금 시리즈 이십일 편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아, 이, 샵.
돈.
돈, <laughs> 습관적으로.
이십일억?
<laughs> 자, 이십일 편을 끝으로 연금 시리즈 일단 여기서 한번 마쳐보려고 합니다. 이게 또 무언가를 빨리 맞춰야 또 새로운 것도 우리가 스타트할 수 있으니까, 자, 연금 시리즈 관심 가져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자, 이십일 번까지 진행되는 이 연금 시리즈는 제가 연금책을 쓰기 위해서 머릿속으로 정리를 좀 하려고 연금을 시작하는 깨님을 옆에 두고 알려주면서 생각 정리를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을 쓰는데 되게 많이 도움이 됐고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책을 너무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셔가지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곰곰이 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책이 너무 잘 돼서 사실 책을 제가 유튜브에서 많이 내용을 가지고 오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근데 이번에 공약 하나, 네 개 통장이 부자잖아요. 자, 요거 제가 영상으로 시리즈로 전부 오픈하겠습니다.
어떻게요?
책에 있는 내용들 다 오픈하겠습니다. 그래도 책에서 제가 좀 뭔가 실용적인 것들, 실무적인 것들, 바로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넣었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그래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책에 있는 내용들을 실제 계좌로 완전히 적용시키는 과정을 그냥 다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그런 것도 해줘요. 저 이거 제가 읽어보고 나서 친구들 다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짜봤잖아요. 친구들 어떻게 교육시킬 건지.
음.
그런 식으로 대상 정해서도 좀 해줘요.
아, 대상만 정해놓고. 어, 그래요.
사례 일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금 생각, 자산 구성, 대략적인 거 이런 거 알려주면, 그리고 언제쯤 뭐 결혼하고 싶다, 언제쯤 뭘 하고 싶다, 이런 계획 같은 걸 적어주면 거기에 맞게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실질적인 거를 짜드리는 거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규모. 어, 그러면 여기 댓글로 남겨주시면 안 돼요? 구독자분들이.
아, 사연을? 오, 좋네.
다들 공감이 가능하니까.
아, 그러면 공개 가능한 범위 내에서요. 너무 낱낱이 적지 말고 <laughs> 제가 책과 실물을 있는 것을 이제 영상화 시킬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나중에는 어찌 보면 인강이 되는 거죠. 책을 사신 분들이 교재가 되는 거고, 이 교재와 인강을 통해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진짜 다 짜실 수 있도록 제가 전부 다 그냥 오픈할 생각이기 때문에 여기에 본인의 연금 포트를 짜주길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본인의 간단한 내용과 사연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겠다. 그럼 그것만 쭉 해도 그냥 시리즈 계속 나오겠는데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이제 부모님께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고민했듯이 결혼을 어쨌든 예상하고 있는 친구들 연금 준비 일도 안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러지 말고 미리 터가지고 돈 안 묶이게 아이에스에이 써가지고 이렇게 하고 나중에 같이 갚는 거 구성 짜는 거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계획을 한번 세워봅시다.
맞아요.
자, 새로운 시리즈로 약속을 드리면서 그동안 연금 시리즈를 사랑해주신 정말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연금 시리즈는 재생 목록화 시켜가지고요, 언제든지 재생 목록에서 다시 보실 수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연금 부자 되시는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박곰희 티비.
박곰희TV.